2020 인천교육 플랫폼 영상교육자료. 3학년 1학기 사회 1 국토와 우리생활 2차시 우리나라의 영역알기. 오늘 배울 내용. 우리나라의 영역을 알고 설명할 수 있다. 한 나라의 영역이란 그 나라의 주권이 미치는 범위를 의미합니다. 영토란.
우리나라의 영토는 한반도와 한반도에 속한 여러 섬이다.
영해란.
우리나라의 영해는 우리나라 바다의 영역으로 영해를 설정하는 기준선으로부터 12해리까지이다. 동해안은 썰물일 때의 해안선을 기준으로 하고 서해안과 남해안은 섬이 많아서 가장 바깥에 위치한 섬들을 직선으로 그은 선을 기준으로 한다.
영공이란.
우리나라의 영공은 우리나라의 영토와 영해 위에 있는 하늘의 범위이다.
끝.